안녕하세요. 올해 딱 30이 되는 여자입니다. 현재 동갑내기 남자친구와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간 지 조금 되었습니다. 진행은 딱히 나가지 않고 있어요. 양가 인사를 아직 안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께 남자친구를 이미 소개시켰는데 남자친구의 경우가 조금 복잡해서 말입니다. 바보온달과 평강공주 이야기 정도는 아니겠지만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라는 말 믿고 정말 잘해보고 싶었어요. 지금은 몇 번을 생각해봐도 이게 맞는 건가 싶고 여러 고민을 하게 만듭니다. 남자친구는 저희 부모님 다음으로 저한테 잘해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거 하나만 보고 결혼을 결심했고요. 그런데 남자친구한테는 저보다 더 소중한 사람이 있었네요. 그건 바로 남자친구의 어머니입니다. 부모님이 소중한 건 당연한 일이에요. 그게 잘못된 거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저 또한 결혼 후에 부모님께 효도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 바이고요. 부모님이 계셨으니 현재 제가 있는 거고 받은 만큼 갚아드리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제가 내로남불을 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남자친구 어머니의 이야기는 조금 경우가 다르거든요. 남자친구가 홀아버지 밑에서 힘들게 자랐다는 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었는데 어머니의 이야기는 제게 먼저 해준 적이 없어요. 상처가 있는 것 같아서 꼬치꼬치 캐묻지 않았고 어렸을 때 돌아가셨겠거니 혹은 말 못할 사정이 있겠거니 하면서 넘겼어요. 궁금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와 남자친구 둘 사이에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면서 그때 처음으로 자초지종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남자친구와 남자친구의 동생이 어렸을 때 새살림 차려서 집을 나갔다고 하네요. 어려서 남자친구한테는 그게 받아들이기 힘든 큰 상처였었나 봐요. 심지어 어머님은 어디 야반도주를 해서 연락두절이 되셨던 것도 아니고 꽤나 가까이서 살고 계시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동생이 조금 자라서 엄마 찾으며 땡깡 부릴 때 남자친구가 동생을 데리고 어머님을 찾아가기까지 했었는데 어머님은 어린 자식들한테 찾아오지 말라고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셨다고 했다고 하고요. 그냥 그런 슬픈 과거사가 있거니 생각했는데 남자친구의 말에는 어머님을 향한 반발심보다 그리움이 더 커 보였고 아버님에 대한 반발심마저 느껴졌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의 말이나 행동에 조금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어머님을 그리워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아버님을 증오할 필요까지는 없어 보였거든요. 어쨌든 지금의 남자친구가 있기까지 어머님의 도움 없이 자식들 키워낸 아버님의 공이 컸다고 생각하거든요. 충분히 갚아야 할 은혜라고 생각하는데 남자친구는 동생만 아버님 품에서 독립을 하고 나면 아버님은 국물도 없다는 식으로 말을 했어요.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는 와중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때까지는 결혼한 사이도 아니다 보니 남의 집안 일에 괜히 상관하고 싶지 않아서 말을 아꼈는데 자세한 내막을 알고 보니 남자친구는 취직을 한 이후부터 어머님하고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고 있던 상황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연애하는 동안 저는 남자친구를 이미 부모님한테 인사를 시켰던 상황이었는데 남자친구는 도통 아버님께 저를 인사시키는 자리를 마련해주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어머님 이야기를 제게 털어놓고 난 뒤부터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저를 어머님한테 인사시키고 싶어 했습니다. 솔직히 많이 혼란스러웠어요. 인사를 한다면 저는 당연히 지금의 남자친구가 있도록 키워주신 아버님을 먼저 뵙는 게 순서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걸 생략하고 어머님을 먼저 인사를 시키겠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다짜고짜 아버님은 결혼식 때 부르지도 않겠다는 선언을 하는 겁니다. 혼주석에는 어머님이 오실 거고 아버지와는 연을 끊고 지내겠다고 하는 거죠. 지 결혼이니까 지 마음 가는 대로 하고 싶은 건 알겠는데 자초지종만 들었을 때 어머님이 바람이 나서 피부치 같은 자식들 남겨두고 새살림 차렸을 때 그때 이미 혼주석에 앉을 자격을 잃은 거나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남자친구의 발언이 조금 충격적이기는 했습니다. 결혼이 남자친구와 제가 좋아서 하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양가 집안이 하나가 된다는 의미가 더 큰 부분이잖아요. 호적에도 당연히 아버님 밑으로 올라가 있을 텐데 저렇게 막무가내로 나오니 뭐라 할 말이 없더라고요. 말 못할 사정이 있어서 그러냐, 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물어봤는데 그건 일단 자기 어머니부터 만나보고 그러고 나서 말을 해준다고 하기에 일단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자친구 어머님한테 인사를 드리러 다녀왔고요. 남자친구 어머님, 첫 인상이 참 강렬했어요. 제가 속으로는 아버님 편이라서 그런가 나이가 많이 젊어 보이시기는 했는데 꾸미고 다니시는 게 문제는 아니지만 그런 것마저도 제 눈에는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50대 초반이시니까 정말 20대 되자마자 결혼하셔서 남자친구를 가지셨던 거죠. 어머님의 자기소개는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때는 새살림 차려서 나가셨지만 지금은 또 혼자 지내고 계신다고 하셨고요. 자기가 워낙 개방적이라서 자유로운 만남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는 말까지 덧붙이시면서요. 얼마 전까지는 남자친구 동생과 아버님이 계시는 곳 같은 지역에서 터전을 잡고 살고 계셨는데 최근에 골프 치다가 알게 된 사람 따라서 서울 근처에서 올라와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마침 집도 근처니까 며느리랑 이렇게 해서 셋이 자주 보면 되겠다고 하시면서 웃으시는데 솔직히 어머님이 저를 며느리라고 부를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따지고 싶었지만 긴 말 하지 않았어요. 괜히 제가 분위기를 박살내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졸지에 시아버지만 3명이 생겨버린 이 상황을 웃으면서 넘겨야 하는 건지 이건 아니지 않냐고 솔직하게 내 의견을 말해야 하는 건지 정신이 하도 없어서 표정 관리도 똑바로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와 이미 이야기가 되어 있던 건지 제가 먼저 묻지도 않았는데 아버님과 헤어지게 된 과거 이야기를 하나씩 술술 풀어놓기 시작하셨어요. 그때는 어려서 아무것도 몰랐다. 남자친구 아버님한테 사기를 당한 거나 마찬가지다 하시면서 침몰하고 있는 배에 같이 타서 둘 다 인생 종치느니 나라도 잘 돼서 애들 챙겨줘야겠다 싶어 새살림 차려서 나간 거라고 하시고 막상 새살림을 차렸더니 그 집구석에서는 애들도 못 만나게 하더라. 내가 뭔 힘이 있겠냐. 일단 나라도 살고 봐야 훗날을 도모하지 않았겠냐. 그리고 이제라도 애들하고 잘 지내기 위해 그 집구석하고도 이별하고 나온 거라고 하시는데 솔직히 제 귀에는 그게 그냥 가져다 붙이는 변명거리로밖에 들리지 않고 그냥 그럴싸한 이유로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어떤 상황이건 간에 피덩이인 자식들 버리고 도망간 걸 설명할 수 없잖아요? 어떻게든 엄마 노릇을 하고 싶었는데 새살림 차린 집에서 못하게 막았으면 진작에 그 집구석을 나와서 혼자 지내시더라도 아버님과 이미 갈라섰다 하더라도 충분히 자식들과 교류하며 어느 정도 뒷바라지를 해주실 수 있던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것 또한 새살림 차린 집구석에서 싫어해서 못했다는 걸로 대충 넘어가려고 하시니 한참 어린 제가 보기에도 그 모습이 좋게 보일 턱이 없었습니다. 지금 혼자 계신다는 말도 솔직히 자식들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재벌은 남 못 주고 밖으로 돌다가 쫓겨난 건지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 아닌가요? 그런데 남자친구 취직하고 나서 연락을 해오셨단 걸 보면 제 생각에는 후자에 더 힘이 실리는 이야기 같은데 제가 아버님 대변인으로 나와서 CCBB를 가리려고 나온 자리도 아니고 그때는 어머니 사랑 못 받고 자란 남자친구가 어머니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 보여서 최대한 크게 따지고 들지는 않으려고 꾹꾹 참고 있었어요. 그동안 못 받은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싶은 건지 효자 노릇을 하고 싶은 건지 주문한 음식이 나왔는데 어머님 드시기 편하라고 돈가스를 드시기 편하게 조각조각 하나씩 썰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니 안쓰럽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참 오만 가지 감정이 교차하더군요. 30살 저희들한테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데려간 곳이 집 근처 돈가스 집인 것도 조금 그렇긴 했는데 제가 계산을 하려고 했는데 기어코 당신이 계산하신다고 하신 걸 보면 어머님이 정말 상황이 좋지 않은데 어떻게든 잘 해보고 싶다는 진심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때까지는 조금 지켜보자는 생각이었어요. 식사가 끝나고 나서 어머님이 이대로 헤어지기는 아쉽다고 하시면서 당신 집에 가서 과일이라도 먹고 가라고 하시기에 따라갔습니다. 새로 만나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저는 또 새 살림을 차리신 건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머님은 서울에 따로 집을 가지고 계신 건 아닌 것 같았고 연립주택에 새들어 살고 계셨어요. 방 한 개에 거실, 주방, 욕실 다 따로 있기는 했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골프 치다가 알게 된 사람 따라왔다는 말에 새살림 차려서 잘 지내시는가 보다 했는데 둘이서 아직 서로 알아가는 단계이다 보니 일단 급한 대로 작은 방 구해서 지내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좁아터진 집에서 과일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어머님께서 시커먼 속내가 잔뜩 담긴 한마디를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셋이서 있으니까 너무 좋으시다고. 식사 자리에서는 이렇게 셋이 자주 보자고 하시던 말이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셋이서 알콩달콩 살아도 좋겠다고 살짝 돌려서 말을 꺼내시더라고요. 누가 들어도 우리 결혼하면 방 한 칸 내달라고 같이 사는 게 어떤지 저를 떠보려고 꺼내신 말로밖에 들리지 않았어요. 남자친구는 어머님 속뜻을 알고 그러는 건지 모르고 그러는 건지 그러면 참 좋겠다고 동조하면서 해실해실 웃고만 있었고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저는 이미 느낌이 쎄해서 이 결혼을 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솔직하게 대답해달라고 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어요. 혹시 너 지금 결혼하면 어머님 모시고 살고 싶어서 밑밥 가는 거냐고요. 그러니 남자친구는 그게 무슨 소리냐입니다. 어머니는 어머니 인생이 있고 우리는 우리 인생이 있는 거 아니겠냐고 선은 확실하게 긋더라고요. 어머니는 지금 만나는 분도 계시고 한데 왜 우리랑 사시겠냐고 하면서 오히려 그런 질문을 한 저한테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한 제 심정을 이야기해줬습니다. 내가 느끼기엔 어머님이 우리가 결혼하게 되면 같이 살고 싶어 하시는 것처럼 보였다. 오늘 내 반응을 봤다면 알겠지만 솔직히 너 키워주신 아버님 무시하고 어머님이 혼주석에 앉아 계시게 하는 것도 맞다고 생각하지 않고 오늘 자리가 여러모로 나한테는 불편한 자리였다. 이런 식으로 그간 속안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를 다 꺼냈지요. 취직 후부터 연락을 하고 지냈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2년 정도밖에 안 된 거거든요. 같이 사는 것도 아니고 어머니가 새로 만나시는 분 알고 나서 여기 올라오신 지는 또 반년 정도밖에 안 된 건데 언제부터 그렇게 어머님을 잘 알았다고. 남자친구는 우리 엄마 그런 사람 아니라고 하면서 저보고 너무 나쁘게만 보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아버님이 다 잘못한 거라고 어머님 편을 들면서 말이죠. 아버님이 애초에 어머니한테 잘했으면 어머니가 자기랑 동생 두고 새살림 차릴 필요도 없었던 거 아니냐. 자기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또한 아버님 덕이 아니라고 다 자기가 잘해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니겠냐고. 그러니 그건 자기가 잘했기에 다 자기 덕이지 아버님 덕이 아니라고 하는 말인 겁니다. 누가 들으면 태어나자마자 지 혼자 벌어서 공부하고 학원 다니고 대학 가고 그랬는 줄 알겠는데 그건 또 아니거든요. 대학 생활을 서울에서 자취생활하면서 학자금 대출도 없이 아르바이트도 안 하고 지냈는데 그걸 어떻게 자기 덕이라고 할 수 있나요? 제가 세상에 너보다 어려운 환경에서 이룰 거 못 이루고 하고 싶은 거 시작도 못 해보고 포기하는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니라고 복받은 줄 알고 아버님한테 잘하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혼자 욱해서 네가 내 자라온 과정을 아냐 마냐 하면서 울분을 쏟아내더라고요. 근데 딱히 와닿지도 않는 게 솔직히 저도 부모님 밑에서 부족함 하나 없이 자라왔지만 저 또한 속에 담아둔 부분도 있고 불만 가졌던 부분도 있고 그 정도는 다들 한두 개씩 있는 게 아닌가 싶고 그냥 어리광에 투정 부리는 걸로밖에 안 들렸어요. 주로 하는 말의 요지는 결국 자기랑 자기 동생을 엄마 없이 자라게 했으니 전부 아버님의 잘못이고 죄라는데 너보다 더 힘들게 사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수두룩 빽빽이라고 일침을 놔주고 싶었지만 더 말해봐야 제 입만 아프고 또 같은 소리만 반복하겠다 싶어서 그날은 그만 이야기하자고 말하고 그냥 집에 돌아왔어요. 며칠 동안 만나자는 남자친구 연락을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피하고 혼자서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결국 결론이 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사연을 적어봅니다. 남자친구의 어머니를 향한 그리움이 저렇게 뒤틀린 효심이 돼버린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결혼 잘 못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고민이 많습니다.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어머니 일이기에 충분히 저럴 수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정말 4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연애하면서 저한테 화낸 적 단 한 번도 없었던 자상한 사람이거든요. 정말 성실하고 아버님이 혼자 지방에서 몸쓰는 힘든 일 하시면서도 남자친구 서울에 대학 보내고 자취시키고 할 정도로 공부도 잘했고 솔직히 흠잡을 곳 하나 없는 사람이거든요. 덕분에 남자친구의 아버님이 공이 더 크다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 혼자서는 도무지 답도 안 나올 것 같아서 여러분들 의견 좀 들어보려고 이렇게 사연 하나 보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확히 3주 만에 다시 찾아뵙네요. 이 상황을 두고 고민했던 제 자신이 다 바보 같다고 느껴질 정도로 치가 떨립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남자친구 머리채 한 움큼 뽑아버리고 거지 같은 집구석 탈탈 털어버리고 헤어졌어요. 지금은 깔끔하게 정리가 다 된 상태예요.
그렇게 엄마가 좋았으면 애초에 아버지랑 살지 말고 지네 엄마랑 붙어 살지. 아버지한테 받아먹을 건 다 받아먹고 이제 와서 왜 저러는지 정말 모르겠네요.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기에 남자친구와 그동안은 되도록 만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도 제가 별것도 아닌 이유를 말하면서 만나는 걸 피하니까 뭔가 눈치를 챘었나 봐요. 저한테 난데없이 아버님한테 인사드리러 가자고 하는 겁니다. 저랑 만나지 않았던 동안 어머님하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심경의 변화가 있었던 건지 저는 몰랐죠. 제가 아버님 쪽에 편을 들기는 했지만 그건 어머님이 너무나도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기에 그랬던 거지 실제로 만나뵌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버님을 한번 뵙고 싶기는 했어요. 아버님이 하시는 걸 보면 남자친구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왜 저러고 있는지, 아버님을 왜 저렇게 싫어하는 건지 어느 정도 남자친구의 상황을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를 만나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경부고속도로에서 갑자기 수원으로 차가 빠지는 겁니다. 아버님 계시는 곳은 절대 아니죠. 수원 쪽에는 어머님이 계시는 곳이거든요. 뭐 하는 거지 싶었는데 차가 익숙한 길로 접어들더니 어머님 지내시는 집으로 가더군요. 남자친구한테 지금 뭐 하는 거냐 했더니 가보면 안다고 하는 거예요. 집에 들어가니 아버님은 당연히 없고 어머님만 계셨고요. 남자친구한테 작은 목소리로 이게 뭐 하는 거냐고 한마디 했더니 기다리라고만 하는 겁니다. 어머님은 음식 준비에 한참이셨고요. 그 모습을 보니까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네요. 아버님이 이 집으로 오시기로 했나 싶기도 하고 어머님은 저희 보고 음식 좀 도와달라고 하시는 겁니다. 거실 한편에 교자상도 펴져 있고 준비하고 계시던 음식을 봐도 대충이 북어포니에서 있는 게 앞만 봐도 식사 때문에 준비하시는 건 아닌 것 같고 제사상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혼란스러웠던 게 두 분이 이혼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제사를 지낼 이유가 없지 않나 싶었어요. 어머님 쪽에서 남자 형제가 없어서 제사를 어머님이 가져오신 건가? 그런 생각까지 했습니다. 어머님 혼자 하기에는 음식이 많기도 했지만 저한테 사전에 아무런 말도 없이 음식 준비를 시키는 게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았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저보고 잘 보고 배우라고 하면서 앞으로는 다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아직 결혼이 확정된 상황도 아닌데 솔직히 왜 저러시나 싶었어요. 그래도 아버님이 오신다니 별말 안 하고 준비하는 것부터 상 차리는 것까지 끝까지 도왔습니다. 저희 집도 제사를 지내기 때문에 제사 지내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거든요. 준비가 다 끝나고 어머님이 어디에 전화를 하시니 얼마 안 있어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아버님이 들어오셨고 남자친구가 오셨어요. 아버지? 하고 살갑게 맞이하는데 속으로 어?
했습니다. 앞으로 평생 얼굴도 안 보고 살 것처럼 아주 이빨을 드러내놓고 있던 모습과는 다르게 외투도 직접 받아서 옷걸이에 걸어주고 너무 잘했기 때문이에요. 무뚝뚝하신 성격인지 저한테는 살짝 목례만 하고 들어오시자마자 준비되어 있는 제사상의 향을 피우시더군요. 남자친구가 옆에서 술 한 잔 따르고 절을 올리시더니 그 다음에는 다 같이 절을 하자고 해서 얼떨결에 저도 절을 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는 이게 맞나 싶어서 저는 실례하겠습니다 하고 밖에 나가 있었습니다. 제사가 다 끝나고 나서 저보고 뒷정리를 도우라길래 일단 저도 도왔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이윽고 네 사람이서 식사가 시작되었어요. 아버님이 과묵하셔서 그런지 식사 자리가 분위기가 조금 무거운 편이었습니다. 아버님이 앞에 계시면 저렇게 찍소리도 못할 거면서 뭘 그렇게 아버님이 싫다고 이를 갈고 그랬는지 싶었습니다. 오고 가는 말이 하나도 없다 보니 제가 아버님 말씀 많이 들었다고 저희가 내려가도 됐는데 여기까지 오시느라 힘드셨겠다고 한마디 했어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조금 당황스러운 눈빛을 하시면서 어머님을 쳐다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진 설명에 정말 저는 두 손 두 발 다 들고 결혼은 물론이고 남자친구와의 관계를 정리해버리게 되었습니다. 온갖 근엄한 척을 다 하던 그 사람은 아버님이 아니었던 겁니다. 어머님 세인이라던 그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때는 이미 상황을 정리해보고 화를 참고 그런 수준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열이 확 오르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 거냐고 물으니 남자친구는 대수롭지 않게 뭐가 문제냐는 듯 아버지께 저를 인사시킨다고 하지 않았냐 하면서 당당하게 나오더군요. 저게 니네 엄마 세인이지 어떻게 아버지냐고 했더니 저보고 말 조심하라고 하더군요. 앞으로 지한테 아버지는 저 사람 한 분뿐이라나요. 어머님한테 3주 전만 해도 알아가는 단계라고 했는데 벌써 결혼까지 다 하신 거냐고 물어보니 그건 또 아니랍니다. 아직 그 남자 쪽에서 이혼을 하지 않았다고. 그 말을 들으니 화가 나는 걸 떠나서 어처구니가 없더군요. 그러면 저보고 지금 생판 상관도 없는 사람 제사 준비를 시킨 거냐고, 그리고 앞으로 제가 하게 될 테니 배우라고 한 거냐고 따져 물었어요. 그러니 이번에는 어머님이 나서서 저한테 통사정을 하는 겁니다. 제가 잘 도와줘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 남자분하고 잘 되려면 제사를 이어받아야 한다고요. 그러면 그분이 지금의 부인과 이혼을 하고 그리고 나서 자기와 결혼을 해줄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안정적으로 정착을 하려면 저랑 남자친구가 잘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머님의 새해인은 애초에 제가 남자친구랑 분위기가 안 좋아지기 시작할 때 몰래 외투 챙겨서 밖으로 슬금슬금 나가던데 알고 보니 자리를 피해준 게 아니고 분위기가 이상해지니까 아예 집으로 꽁지가 빠지도록 내빼버린 상황이었고요. 정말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어머님한테 지금 제정신으로 하시는 말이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어머님이 잘 되기 위해서 지금 남의 집 귀신을 아직 결혼도 안 한 예비 며느리한테 떠넘기는 거냐고요. 제가 따따따 쏘아붙이며 어머님을 몰고 가니 남자친구가 저한테 버럭 소리를 지르더군요. 시어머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 상황이 전부 다 제 탓인데 저보고 그것도 하나 이해 못 해주는 거냐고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겁니다. 너네 집이 콩가루인 게 왜 내 탓이냐고, 어떻게 그걸 내 탓이라고 할 수 있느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이유라고 설명한다는 말이 제가 어머님하고 합가할 생각이 없다고 그건 싫다고 했지 않느냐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어머님이 하루라도 빨리 새 살림을 또 차려서 첩질하는 게 아니라 그 집 구석 안방마님이 돼야지 자기도 안심하고 저랑 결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주 속된 말로 이 정도면 아주 염병을 넘어서 예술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대로 남자친구 머리를 한 움큼 집어서 겨우 나랑 이 꼴 보자고 여태껏 키워준 아버지 은혜도 저버리고 자식들 버리고 집 나가버린 어머니를 택한 거냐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머리채를 잡힌 남자친구가 이리저리 흔들리다가 바닥에 철푸덕 하고 쓰러졌는데 제 손에 남자친구 머리카락이 한 움큼 잡혀있더라고요. 나자빠져 있는 남자친구를 봐도 성질이 안 풀리길래 어머님한테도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라고 염치가 얼마나 없으면 자식들 앞에 다시 나타날 생각을 하시냐. 자식들로 모자라 멀쩡한 집안 파탄내고 예비 며느리 등골까지 빨아먹으면서 살고 싶냐고 염치 좀 찾고 살라고 했습니다. 남자친구와 연락 없이 지내던 3주 동안 저도 어느 정도 마음 정리가 끝나가던 상황인지라 그렇게 집안을 아주 뒤집어 놓고 나오는데 신기하리만치 아쉬움이 전혀 없었고 오히려 깔끔하게 다 털고 정리해버릴 수 있었다는 사실에 속이 다 후련하더군요. 평소였으면 연락이라도 몇 번 왔었을 텐데 그동안 아무런 연락도 없는 걸 보니 잘못을 뉘우친 건지 아니면 남은 인생 이제 엄마한테 등골 쪽쪽 빨리면서 살기로 결심한 건지 저한테 아무런 연락이 없네요. 차라리 잘 된 것 같아요. 4년 연애한 시간이 허송세월로 느껴질 만큼 허무하지만 오히려 제가 정리 못하고 이 관계를 질질 끌고 갔다면 아마 저도 화병 때문에 제명에 못 살았을 겁니다. 더 더러운 꼴 보기 전에 빠른 결심을 한 게 잘했다 싶어요. 한편으로는 제가 그동안 엄청 착하게 살아왔나 싶기도 하고 어머님한테 고마운 부분도 있기도 해요.
괜히 저랑 남자친구가 결혼하고 나서 남자친구 앞에 나타났다면 그건 그거대로 더 큰일이었을 테니까요. 깔끔하게 결혼 이야기 오고 가기도 전에 정리할 수 있는 계기를 주셔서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옥 불구덩이에 발을 담그기 전에 하늘이 제게 기회를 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어요. 이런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 항상 감사하며 앞으로도 항상 착한 일만 하면서 살아야겠습니다.